내국인은 규제, 중국인은 무제한, 대출 역차별 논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최근 수도권 주택 구입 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최대 육억 원으로 제한하는 강력한 대출 규제를 갑작스럽게 시행하면서 시장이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에 따르면 주요 은행들은 갑자기 발표된 정책 때문에 대출 전산 시스템을 긴급히 수정해야 했고, 이에 따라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등 비대면 대출 신청을 한꺼번에 중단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특히 청년층이나 신혼부부 등 당장 집 구매를 계획하던 실수요자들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규제는 단지 대출 한도 축소에 그치지 않고 육 개월 내 실거주 의무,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 한도 일억 원 제한 등 실수요자들을 강하게 압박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번 규제가 외국인에게는 적용되지 않아 내국인 역차별 논란이 일고 있다는 점입니다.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외국인의 경우 이번 규제 대상에서 벗어나 수도권 주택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고 대출을 받아도 실거주 의무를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게다가 외국인의 다주택 여부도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워 규제의 사각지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인의 경우 한국에서 아파트나 토지를 사는데 별다른 제한이 없지만 한국인이 중국 부동산을 매입하는 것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올해 일에서 오월 국내 부동산을 매입한 외국인 중 중국인이 육십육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이런 상황에서 중국인을 비롯한 외국인의 부동산 매입에 대해 추가적인 규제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고동진 국민의힘 의원과 유용원 국민의힘 의원 등이 외국인 부동산 매입과 관련한 규제 내용을 담은 법안을 최근 발의했지만 실제 통과는 불투명합니다. 이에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정부의 갑작스러운 대출 규제 발표가 시장 혼란을 초래하고 있다며 규제 시행을 보류하고 전면 재검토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국인만 피해를 보는 형평성 문제와 외국인의 투기 가능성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